KKMD 육백사십이 화 인도 매체 Eurasian Times 번역. 정권교체 이후에도 K nine 백오십이 문을 추가 주문한 폴란드. 유럽과 인도의 K nine 자주포 군단, 러시아와 중국을 포위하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폴란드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최대 육백칠십여 문의 K nine 에이 원, K nine 피엘 자주포를 구매하기 위한 기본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최대라는 조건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즉, 폴란드는 K nine 자주포를 아무리 많이 구매하더라도 그 수가 육백칠십여 문을 넘지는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폴란드 국방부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폴란드 육군은 약 천 문의 현대식 자주포를 보유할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K nine 에이 원, K nine 피엘을 최대 육백칠십 문 도입한다고 하더라도 삼백삼십여 문의 현대식 자주포가 추가로 더 필요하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폴란드 군사전문지 디펜스 이십사는 폴란드 정부가 대한민국으로부터 백오십이 문의 K nine 자주포를 추가로 도입한다는 내용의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폴란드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최초 실행 계약을 통해 K nine 에이 원 자주포 이백십이 문을 도입하기로 결정 내렸기 때문에 확실하게 도입이 결정된 케이 나인의 숫자는 이제 삼백육십사 문이 된 셈입니다. 그리고 폴란드 국방부는 최종적으로 백칠십여 문의 에이에이치에스 크라프를 폴란드 방산기업 후타 스탈로바 볼라, 약칭 에이치에스더블유로부터 구매하겠다는 계획도 발표했고요. 폴란드 국방부가 희망하고 있는 현대식 자주포 천 문을 채우려면 아직 오백 문 정도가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문제는 현대식 자주포 오백 문 추가 조달에 대한 폴란드 군의 희망과 폴란드 방산업계의 희망이 완전히 엇갈린다는 데 있습니다. 폴란드군은 신뢰성이나 생산 능력이라는 측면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부터 최대한 많은 숫자의 K nine 자주포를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후타 스탈로바 볼라나 폴란드 밀리터리 매니아들은 에이에이치에스 크라프나 그 파생형으로 나머지 오백 문을 채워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잘 알고 계시다시피 에이에이치에스 크라프는 케이 나인 썬더의 차체에 영국 에이에스 구십 포탑을 결합시킨 물건입니다. 케이 나인 썬더의 차체와 한화의 기술 이전이 없었더라면 에이에이치에스 크라프는 성공하기 어려운 프로젝트가 되었을 것이라는 분석이 대세입니다. 실제로 군사 전문가들은 에이에이치에스 크라프를 케이 나인 썬더의 파생형 중 하나로 분류하고 있을 정도죠. 폴란드 육군이 케이 나인 썬더의 직도입을 주장하는 이유는 무엇보다도 후타 스탈로바 볼라의 크라프 생산 능력이 일 년에 스무 문에 불과했을 정도로 뒤처진다는 데 있습니다. 이에 반해 일본 군사 전문지 항공만능론 지에프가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한화는 일 년 동안 이백 문 이상의 케이 나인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게다가 한시가 급한 상황인데도 세월아 네월아 납품기일을 엄수하지 않는 폴란드 방산기업의 불성실한 태도에 폴란드 육군은 이미 여러 번 실망감을 표출한 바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인도계 언론 Eurasian Times가 게재한 기사 Korean Howitzers Thunder near Russia and China. Poland signs another multi-billion deal for K nine units. 러시아와 중국 국경 근처에 배치되는 대한민국 자주포 썬더. 폴란드 수십억 달러 규모의 케이 나인 조달 계약에 또다시 서명하다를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가 중국과 러시아를 둘러싼 국가들이 포함된 해외 고객들 사이에서 확고한 신뢰를 얻게 되면서 대한민국은 세계 방산시장에서 그 순위를 빠르게 높여가고 있다. 대한민국 방산업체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번 주 초 폴란드 정부와 이천이십칠 년까지 백오십이 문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공급하는 삼조 사천오백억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다. 해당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폴란드 육군이 케이 나인 피엘 백사십육 문과 케이 나인 에이 원 자주포 여섯 문을 인도받게 될 것이라고 명시하고 있다. 폴란드군이 발표한 성명서에 따르면 이 계약은 대략 이십육억 달러 규모에 이른다. 여기 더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폴란드 국영 방산기업 피지지가 폴란드 현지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를 생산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내용에 서명하기도 했다.
I'm inspired by thirst, I'm inspired by worth.
이번 폴란드 군비청과의 계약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한화와 폴란드 정부가 체결한 포괄적 계약의 일부를 구성하고 있다. 대한민국은 에프에이 오십 세계 비행대대, 다수의 케이 투 주력전차, 육백 문 이상의 케이 나인 자주포 구매 등을 규정하고 있는 방위협력에 관한 기본협정을 폴란드와 체결하면서 본격적인 유럽 시장 진출에 나설 수 있게 되었다.
실제로 대한민국 방산기업들은 주문을 받고 몇 달 후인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일 차 인도분 케이 투 주력 전차 열 대와 K nine 자주포 스물네 문을 약속대로 신속하게 선적했다. 이 계약은 훈련, 군수지원, 필수장비, 그리고 탄약 등을 모두 포함하고 있다. 폴란드의 이 같은 결정은 이웃나라 우크라이나에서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되고 있는 전쟁에서 배운 중요한 교훈을 반영하고 있다. 그것은 바로 현대전에서도 포병은 여전히 매우 중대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폴란드는 또한 이천이십칠 년 혹은 이천이십팔 년을 즈음하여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외부에서 대규모 작전을 재개할 수도 있다는 전략적 우려 때문에 방위력을 강화시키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더욱이 자주포 구경 표준화의 필요성과 제한된 생산 능력은 폴란드가 포병 현대화를 추진하게 된 또 다른 요인이 되었다. 백이십이 밀리미터 구경을 사용하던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보다 표준화된 백오십오 밀리미터 구경으로 이동한 덕분에 포탄 가용성이 예전보다 훨씬 더 좋아졌으며, 대한민국이 생산하고 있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K nine 썬더의 도입은 이러한 변화 속도에 가속도를 붙여줄 것이다. 이번 계약에는 특히 폴란드 육군의 요구에 맞춰 제작된 K nine 피엘 자주포가 더 많이 포함되어 있다. K nine 피엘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이 장착된 강력한 자주포로 대한민국의 K nine 썬더 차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다. 미국과 러시아라는 세계 양대 군사 대국이 현재 진행 중인 우크라이나 전쟁에 자원을 과도하게 투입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계약은 대한민국 방위산업계의 유효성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 대한민국과 폴란드 사이에 체결되고 있는 방산계약은 본질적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세계 방산시장에 발생한 공백을 메우기 위해 대한민국이 개입한 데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이다. 또한 군사 전문가들은 대한민국이 전통적으로 서구 무기체계에 의존해왔던 유럽 고객들의 지지와 신뢰를 얻게 되면서 방산시장에서 미국이 독차지하고 있었던 아메리칸 파이의 상당 부분을 야금야금 먹어치우고 있다고 Eurasian Times가 게재한 심층 분석 칼럼을 통해 여러 차례 지적한 바 있다. 대한민국이 유럽과 아시아에서 아메리칸 파이를 개걸스럽게 먹어치우고 있다는 이야기는 또한 부수적으로 대한민국의 K nine 자주포들이 러시아와 중국을 둘러싸고 있는 나라들에서 주요 무기체계로 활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의미하기도 한다. 예를 들어 K nine 자주포는 현재 터키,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처럼 러시아와 인접해 있는 유럽 지역을 구성하는 나라들에서 운용되고 있는데, 군사 전문가들은 향후 폴란드가 이 목록에 추가된다면 러시아에 대한 억지력이 훨씬 더 강화되는 결과를 불러올 것으로 분석하고 있다.
대한민국의 K nine 자주포는 또한 인도 태평양 국가들에서도 주요 무기체계로 운용되고 있다. 원조 생산국인 대한민국을 제외하고서도 K nine 자주포는 인도와 호주에서 운용되고 있다. 중국과 인도 양국이 라다크 동부 지역을 두고 지속적으로 가열찬 국경 분쟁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인도 정부가 이 지역에 배치하고 있는 K nine 썬더 자주포가 중국 정부에게 특히 골칫거리가 될 수 있다. 인도는 중국과 접경하고 있는 실효지배선을 따라 라다크의 전방지역에 최초의 K nine 바즈라 T 자주포 연대를 배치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다양한 언론 매체들의 보도에 의하면 인도 국방부가 K nine 바즈라 T 궤도형 자주포 백 문을 추가로 구매하기 위한 절차에 착수했다고 한다. 인도 방산업체인 라르손 앤 투브로가 대한민국 방산업체 한화디펜스의 기술을 도입하여 인도 현지에서 K nine 바즈라 T 자주포를 생산했다. 누구라도 탐을 낼 수밖에 없는 전력, 대한민국 자주포 K nine 썬더. 한화 테크윈이 개발한 자주포 K nine 썬더는 나토 표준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사용할 수 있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오십이 구경장 포병 시스템이다. 로켓 모터의 지원을 받는 포탄의 최대 사거리는 사십 킬로미터, 일반 고폭탄의 경우 삼십 킬로미터이다. Eurasian Times 기사 내용이 오해를 불러일으킬 소지가 있어 수정합니다. 최대 사거리 사십 킬로미터로 날아갈 수 있는 포탄은 단순한 로켓 보조탄과는 다른 항력 감소 고폭탄 케이 삼공칠입니다. K nine 썬더에 사용되는 일반 고폭탄 케이엠 백칠의 최대 사거리는 십팔 킬로미터 정도고요. 항력 감소 고폭탄 케이 삼공칠에 로켓 보조탄 기능을 합쳐놓은 것이 바로 케이 삼일오 복합 추진탄입니다. 케이 삼일오 복합 추진탄의 사거리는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알려져 있으며 사거리 육십 킬로미터의 신형 사거리 연장탄 이알엠과 거의 비슷한 탄종일 것으로 추론되고 있습니다. 항력 감소 base bleed 탄이란 포탄 후방에 탑재된 연소재를 연소시켜 발생하는 가스로 포탄에 가해지는 항력을 감소시킨 포탄을 뜻합니다. 음속 이상의 속도로 날아가는 포탄 후방에 순간적으로 진공 상태의 공간이 생기게 되는데 여기에 다시 공기가 밀려들면서 난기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난기류 때문에 포탄이 흔들려 명중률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 사거리도 크게 줄어들게 되죠. 항력 감소탄은 연소재에서 발생한 가스로 진공 공간 발생을 억제한 포탄입니다. 좀 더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은 분들은 KKMD 육백이십사와 아덱스 이천이십삼에 등장한 신형 사거리 연장탄과 K nine 썬더, 중국을 상대하는 인도군 전력 향상에 크게 기여하다 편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케이 나인 썬더에는 자동 장전 시스템, 내부 항법 시스템, 그리고 자동화된 사격 통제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다. 정지 상태에서 초탄을 발사하는데 삼십 초가 걸리는 반면 기동 중에는 일 분 이내에 초탄을 발사할 수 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사격 후 재빨리 기동하여 대포병 사격을 효과적으로 회피할 수 있기 때문에 생존성이 매우 높은 시스템일 뿐만 아니라 전투작전 수행에도 큰 도움을 준다. 케이 나인 자주포의 승무원들은 십사 점 오 밀리미터 철갑탄과 백오십이 밀리미터 포탄 파편, 대인지뢰, 핵 혹은 생화학적 공격으로부터 방어가 가능한 균질 압연 강판으로 보호된다. 케이 나인 썬더는 티오티 혹은 엠알에스아이라고 불리는 동시 탄착 사격 모드로 포탄을 발사할 수 있다. 동시 탄착 사격 모드에서 케이 나인 썬더는 십오 초 이내에 오 초 간격으로 세 발의 포탄을 서로 다른 궤도로 발사할 수 있는데, 이는 목표물을 정확히 똑같은 순간에 타격하기 위한 것이다. 이러한 동시 탄착 사격 모드는 적의 요새와 방어진지를 제거하기 위한 야외 기습 폭격 전술을 구사할 때 특히 유용하다. 더구나 케이 나인 썬더는 탄약 보급을 위한 케이 텐 탄약 보급 장갑차도 보유하고 있다. 케이 텐 탄약 보급 장갑차는 케이 나인과 동일한 차체를 사용하기 때문에 뒤처지지 않고 따라갈 수 있어 케이 나인의 기동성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 한국군은 현재 케이 나인 자주포 부대 전체를 케이 나인 에이 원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있으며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델인 케이 나인 에이 투를 개발하기 위한 테스트가 한창 진행 중이다. 지금까지 인도계 언론 Eurasian Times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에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대목은 대한민국이 유럽과 아시아에서 아메리칸 파이를 개걸스럽게 먹어치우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들이 러시아와 중국을 둘러싸고 있는 나라들에서 주요 무기체계로 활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의미한다고 언급한 부분이었습니다. 러시아를 둘러싸고 있는 터키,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핀란드 같은 나라들이나 중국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인도에서 케이 나인 썬더가 대량으로 운용되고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러시아나 중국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나라들이 향후 케이 나인 썬더를 도입할 가능성이 높은 잠재 고객으로 분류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발러 정서가 강한 것으로 알려진 발트 삼 국과 구동구권 국가들, 예를 들면 체코, 슬로바키아, 루마니아 등이 케이 나인 썬더의 미래 고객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중국과 육상에서 국경을 접하고 있는 국가들 중에서 반중 성향이라면 베트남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KKMD 오백사십삼 화, 에프에이 오십처럼 애물단지 취급을 받았던 명품 자주포 K nine 썬더, 베트남에서도 날아온 러브콜 편에서도 알려드렸듯이 실제로 베트남 역시 K nine 썬더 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는 국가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포병 전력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습니다. 중국에 대항하는 인도와 러시아에 대항해 나토 최강의 육군 전력을 키우려 노력하고 있는 폴란드가 지금까지 확정지은 숫자에 더해 향후 얼마나 더 많은 K nine 피엘을 도입할 것인지 지켜보는 것도 매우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KKMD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광고 시청은 케이케이엠디의 미래를 위한 양식이 됩니다. 후원 멤버 및 Super Thanks로 후원해주시는 고마운 분들의 댓글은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챙겨 읽고 있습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